우리를 찾아서 가족.
monpamon!
몬몬, 엄마 오늘 어디 왔죠?
오늘 롯데월드에 왔어요.
네, 롯데월드에 왜 왔을까요?
오늘 월오라 챌린지 하려고 왔어요.
네, 오늘 월오라 챌린지 하려고 네, 이쪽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월오라 챌린지도 하고요, 어트랙션도 타보고요, 재밌는 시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할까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간다. 원, 봐봐. 자, 빰빰빰빠밤빠밤. 빰빰빰빠밤빠밤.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간다. 이제 다음 거 할 거야. 빰빰빰빠밤빠밤. 넘어가면 안 돼. 더 넘어가면 안 돼. 안쪽으로 와, 안쪽. 따다. 한 번만 잘 맞추면 돼. 따다다, 그리고 간다. 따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 오케이. 자, 우리가 윤스가 사달라고 해가지고 이 팝콘을 먹었었는데 쿠폰 봐봐요.
팝콘 통 즉참 10 리필 무료.
네, 팝콘을 한번 또 먹어볼게요.
고고.
쿠폰을 제출해가지고,
달콤이야.
자, 6시 반에 있네? 지금 몇 시야?
3분 지났는데?
늦게 오면 탈 수가 없어.
매직 아일랜드 가요.
매직 아일랜드를 가고 있어요.
아까 차 타면서 일기예보 보니까 3시간 이내에 비 온다고 했거든?
아, 그래? 지금 비 와요? 어? 비 오네. 어?
온다. 비 온다.
오, 진짜 비 오는데요? 오, 비가 오네요.
비가 오면
어트랙션 다 안 할 건데.
야외는 못하지만 실내가 있잖아.
아, 예, 많이 오네요. 많이 옵니다. 자, 돌아가시죠. 네, 어쩔 수 없다. 아이고, 어쩔 수 없이 비가 와서 안으로 다시 들어가고 있어요.
달타시윤아.
안전바 내리고.
와우, 슈니 총 쏜다. 우리 형아도. 오, 우리 윤수 잘하는데. 잘 쏜다. 야! 야! 여기다 놓고.
7번이야.
오.
대구님이 알려주신 햇님 달님 재밌는 진짜 아무도 몰랐던 사실이다.
응, 진짜. 오. 아무도 몰랐었어, 이거. 한 번 더. 어, 그러네. 움직인다, 움직인다. <laughs> 우리 윤수 재밌었어? <laughs> 햇님 달리 너무 재밌게 잘 탔어요. 꼭 먹어봐야 하는 델리몬 한번 와봤습니다. 뭐예요?
사과, 사과.
사과?
사과 하나랑 두 개 해볼까, 두 개?
사과랑 초코 하자.
이게 뭐예요? 오, 이거 봐봐.
그러네.
이게 사과 맛.
아니야, 얘가 사과고 얘가 초코야.
초코. 이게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사과도 국룰이지. 맛있어요.
귀엽네. 맞습니다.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
이거는 엄마와 딸이 아니고 언니 같네. <laughs>
저에겐 굉장히 기분 나쁜 말. 이거는 굉장히 기분 좋은 말.
이거 다 같이 탈 수 있는 회전목마를 타겠습니다. 이제 이거 타고 이제 우리 뭐 볼 거죠?
월오라 보러 갈 거예요.
네, 월오라 퍼레이드를 한번 보러 갈 거예요. 안녕! 와, 다 같이 탔습니다.
같이 타고 있네요. 우리 시인이!
자, 엄마는 월오라 오늘 처음 보는 거죠?
네.
네, 월드 오브 나이트. 오늘, 네, 맞아요.
연수도 처음 아니야?
오늘 월드 오브 나이트 저쪽에서 보는 거, 저 회전목마에서 보는 것보다는 제일 좋은 게 명당이 여기야. 명당은 여기입니다.
아, 가든 스테이지야?
네, 가든 스테이지 앞이 제일 명당이고요. 그 다음에 내가 봤을 때 여기야. 나 지금 세 번째 보는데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정말 기대되죠? 이 환상적인 빛의 축제를 모두 함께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해요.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모두들 만나서 반가워요. 환상적인 빛의 축제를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기뻐요. 자,
와, 축제네. 축제 예쁘다. 어? 다르다, 예뻐. 와, 엄청 예쁘다. 와, 예뻐. 안녕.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
와, 감사합니다. 월오라 끝나고 지금 신밧드의 모험 들어왔는데 10분 대기 시간이 있었는데 금방 들어왔어요, 그래도.
아래로 두 번 떨어집니다. 출발합니다.
아, 이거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이랬구나. 나도 기억이 안 나. 나도 오랜만에 들어왔어. 간다잉. 신밧드의 모험 출발합니다. 갑니다. 들어갑니다. 내리막. 내리막 오, 간다. 오랜만에 놀랐다.
재밌는데?
놀랐어. 더 긴 줄 알고 놀랐네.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글쎄요.
아리아나 공주와의 결혼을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밧드의 모험을 못 탔어요. <laughs> 키가 조금 모자라가지고 못 탔어요. 이게 뭐지? 이거 볼까? 우와, 멋있다. 이거 애기야, 애기롤이야. 애기롤이래. 이거 봐. 아, 이거 매직캐슬 아니야?
율무도 있어요.
이거 봐. 엄청 멋있다. 우와, 엄청 크다. 오, 이런 거, 이런 거. <gasps> 거미도 있고. 근데 아빠 체험해봤어요. 근데 아빠는 별로 안 무서웠어.
아빠만 안 무섭지 우린 다 무서워.
거짓말 치지 마. 그때 사람
아, 진짜 안 무서웠어.
사람 나오는 거 아니야?
뒤에 쫓아갔잖아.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우리 그때 쫓아갔다, 우리.
없어. 그냥 움직이는 거 없어.
자, 여름맞이 톰 오브 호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네, 우리 연스랑 엄마랑 아빠가 갈게요. 아빠 먼저 갈게요. 자, 톰 오브 호러 들어갑니다.
아, 지금 화날 것 같아, 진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떨려요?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안 무섭습니다. 방금 뒤에 누가 있었어? 내 얼굴 보고 놀랬네. 내 얼굴 보고. 안녕하세요.
아, 왜 그러는데? 나는 엄마가 놀라는 게 더 무서워. 아, 살려줘. 아! 돼지 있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야!
하지 말라고. 아, 살려주세요. 아!
톰 오브 호러 어땠어요, 엄마?
탈출했어요.
네, <laughs> 탈출했어요?
영혼까지.
무서웠어요? <laughs> 무서웠어요?
아, 좀 무서웠어요.
별로 안 무서웠죠?
아, 무서웠어요. 그 민속촌보다 무서워.
아, 근데 생각보다 되게 밝지 않아, 안에가?
밝은데 무서워.
아, 그래요? 롯데월드 좀 늦게 도착을 했어요. 그쵸? 한 5시, 거의 6시 정도에 도착을 했는데, 뭐가 재밌었어요, 엄마는?
월드 오브 라이트 퍼레이드가 너무 멋있었어요.
네, 처음 봤죠, 엄마는?
네.
우리 연스도 오늘 월오라 월드 오브 나이트 처음 봤어요.
네, 처음 봤어요.
어땠어요?
이게 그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그런지 색깔이 다 다채롭게 써가지고 보기에 훨씬 편했어요.
아, 네, 맞아요. 자, 우리 윤스 오늘 뭐가 재밌었어요?
한입마이.
햇님 달림이 재밌었어요? 그거 어떻게 타는 거야? 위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거지? 어?
신밧드 모험이 재밌었어요.
네, 신발도 뭐 엄마랑 우리 연스랑 같이 타봤는데 우리 윤스가 못 타봤어요. 아, 아쉽게도 윤스가 딱 1cm가 모자라서 못 타봤다고 하네요. 다음에 또 우리 롯데월드 놀러와요. 안녕! 안녕!
세 명이 붙으면 세 명이 땀띠 땀띠.
지금 1시간 기다려서 이제 탈 거예요.
자.
아, 되게 귀엽다. 아까 이거 옷장에서 나왔던 밴드.
오, 천등에서. 깜짝이야! 아, 귀여워!